임신의 기쁨도 잠시, 입덧으로 인해 한 끼도 먹지 못하고 물만 먹어도 토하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속이 조금만 비어도 입덧이 심해져 간식을 입에 달고 사시는 분들도 계시죠?
입덧으로 인해 식생활이 흔들리는 임신 초기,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병원 산과 전문의 박희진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차병원 영양실장 문영자 영양사입니다.
초기 임신부들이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은 입덧입니다. 임신 초기에 호르몬 변화나 심리적인 영향이 원인으로 임신부의 반 이상이 겪는 증상이죠. 메스꺼움이나 구토 등의 증상이 이른 새벽 아침에 빈번히 나타나는 것이 특징인데, 입덧의 원인은 아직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임신 호르몬의 증가, 에스트로겐의 증가, 그 외에도 심리적, 유전적 원인을 고려할 수 있어요. 이때는 주요 장기가 형성되는 시기이니까 영양소가 부족해지면 또 안 됩니다.
이렇게 입덧이 심한 임신부들 중에서 주스나 과일 등으로만 겨우 버틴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영양의 불균형이 초래되거나 필요한 영양을 모두 섭취하지 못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입덧이 심한 경우에는 오히려 초기 유산율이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것은 태반의 활발한 호르몬 합성 기능을 반영해 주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입덧이 심한 임신부에게 영양사 선생님이 추천하는 음식이나 식재료가 있을까요?
입덧을 완화하는 방법은 임신부마다 다른데요. 그래도 비타민 비군이 풍부한 음식이 입덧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미, 호밀빵, 대두, 두부, 돼지고기, 소고기, 어패류, 달걀, 우유, 녹황색 채소 등이 비타민 비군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입덧을 완화시키는 생활습관도 알려드릴게요.
공복 상태가 되면 울렁거림이 심해지기 쉬우므로 되도록이면 속이 비지 않도록 소량씩 자주 음식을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자기 전에 우유 한 잔 같은 간단한 간식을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식사 시보다는 식사와 식사 사이에 수분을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와 반대로 음식 냄새만 맡아도 입덧이 올라오는 토덧산모라면요.
찬 음식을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뜨거운 음식보다 냄새가 덜해서 먹기가 편하거든요. 예를 들자면 찬 두부, 냉모밀, 무, 과일 셔벗, 샐러드 등이 있겠죠?
기름기가 많은 음식이나 강한 향신료가 가미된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지방이 적고 단백질 함량은 높으면서 소화되기 쉬운 메뉴를 선택하는 것이 구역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생강차도 입덧 완화를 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손목 밴드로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입덧이 심한 경우에는 병원에서 독실아민과 피리독신 복합제를 처방받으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약으로도 조절이 안 돼서 물만 먹어도 토하는 정도라면 병원에서 정맥으로 영양제 치료를 받으셔야 탈수나 영양 부족을 예방하실 수 있어요. 이제 임신 초기 필수 영양소를 음식으로 섭취하는 방법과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가장 먼저 태아 신경관 발달에 꼭 필요한 엽산을 음식으로 섭취할 때는 어떻게 하면 효과적일까요?
엽산은 열에 약한 영양소입니다. 그러므로 생으로 드시거나 살짝만 익혀 드시는 편이 영양소 파괴가 적습니다. 엽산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콩류, 시금치, 쑥갓 같은 푸른잎 채소, 마른 김이나 건 다시마 같은 해조류, 딸기나 참외 같은 과일, 달걀이 있습니다.
임신 초기부터 종합영양제를 복용하면 입덧이 완화되는 경우도 꽤 있는데요. 이거는 영양제 성분 중에 비타민 비 식스, 피리독신 섭취로 인한 것으로 생각되며 종합영양제를 임신 일 개월 전부터 복용하시면 입덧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신 초기 입덧으로 고생하는 예비맘들을 위한 추천 메뉴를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임신 초기 필수 영양소와 식재료를 바탕으로 제가 추천해드리는 메뉴는 바로 두부 샐러드입니다. 엽산이 풍부한 푸른잎 채소를 익히지 않고 섭취하면 영양소 파괴가 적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한 두부를 더해주면 초기 필수 영양소를 두루 갖춘 음식이 완성됩니다.
두부를 좋아하지 않는 임신부라면 달걀이나 닭 가슴살로 바꾸어 드셔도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에 당분 함량을 낮춘 플레인 요거트를 드레싱 대신 이용하시면 칼슘과 단백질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드레싱을 이용하신다면 부어서 먹는 것보다는 찍어서 먹는 편이 칼로리도 낮추고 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이외에도 엽산과 칼슘, 단백질이 골고루 함유된 음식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브런치를 좋아하는 예비맘이라면 엽산이 풍부한 시금치와 각종 채소와 완전 단백질 식품인 달걀을 활용한 프리타타를 추천합니다. 여기에 감자나 식빵 등을 추가하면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임신 초기의 영양관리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셨죠? 영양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영양 밸런스도 훌륭하고 맛도 좋은 임신부 식단을 구성해 보면 좋겠네요.
네, 다음 편에는 중기 임신부를 위한 영양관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중기 임신부 여러분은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